이 땅에 지친 모든 영혼 주 예수 사랑 알게 하소서.
반갑습니다. 산골의 아침입니다. 오늘 말씀 잠언 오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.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. 아멘. 자, 이 잠언을 보다 보면은 음녀에 대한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계속 음녀 얘기하다 보니까 저도 좀 그래서 다른 본문도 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, 어쨌든 그 음녀에 대한 주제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또 잠언 말씀 나오는 대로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음녀는 어떻게 사람을 어, 이렇게 멸망으로 이끌고 가는가, 이 부분을 살펴본다면은 이렇게 이 본문에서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십일 절 보시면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이렇게 말합니다. 끝까지 붙들고 간다. 뭔가 볼모로 잡듯이, 포로로 잡듯이 그렇게 음녀는 사람을 멸망으로 끝까지 붙잡고 간다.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종종 이제 뉴스에 나오는 그 음행에 관한 이야기들을 보면은 수년 동안, 예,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잡혀 있었던 거죠. 예, 그런 걸 우리가 볼 수 있죠. 그 음행과 음녀 이런 부분은 시간이 상당히 걸린다. 그리고 그 오랜 시간 동안 계속 붙잡혀서 벗어나지 못한다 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오랜 시간 동안의 그 시간과 잠재력, 어, 그 사람이 어떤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었던, 열매 맺을 수 있었던 그런 것들을 다 갉아먹어버리는 것이죠. 그런 시간들을 다 이렇게 죽여버리고 빼앗아버리고 헛된 대로 돌려버리는 것이 바로 음행이다. 또 음녀의 그런 파괴력이다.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의 육체, 사람의 몸은 하나님을 위해 쓰도록 창조가 됐죠. 의의 병기로서 하나님 나라의 무기로서 이 몸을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데, 음녀에 빠지게 되면 그 음녀의 손, 포승줄과 같은 그 손에 붙잡히게 되면 그 모든 잠재력을 갉아먹히고 그 오랜 시간 동안 그런 것들을 다 뺏기게 된다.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까지 어, 이 모든 것이 다 빼앗기게 되는, 탕진하게 되는, 이런 식으로 사람을 멸망으로 끌고 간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상당히 무서운 것이죠. 일시적인 죄가 아니라 상당한 기간 동안 그렇게 어, 빠지게 되는, 빼앗기게 되는 그런 것이 바로 음녀의 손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끝에 가서는 어떻게 됩니까? 폭로 혹은 드러내는 것을 통해서 십사 절에 보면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. 수치와 멸망으로 끝을 보게 되는 것이죠. 그것이 이렇게 세상에 드러나게 될 때, 사람들 앞에 알려지게 될 때, 그래서 엄청난 수치와 그 모든 것을 그냥 한꺼번에 다 무너뜨려 버리는, 그런 게 바로 이제 음행이다, 음녀의 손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음녀의 손에 계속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가 하는 것이 또 이 본문에 나오고 있죠. 십이 절, 십삼 절을 보시면 훈계를 싫어했다. 네. 듣기 싫어했죠. 그러니까 나를 훈계하고 뭔가 찌르고 그건 아니다 그렇게 하는 그런 말들을 다 싫어하고 거부했다. 이 싫어했다는 말은 아주 증오한다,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강하게 거부했다는 거죠. 그리고 또 꾸지람을 가벼이 여겼다. 책망하고, 이 꾸지람은 논증, 뭔가 합당한 근거를 들어서 이게 잘못되지 않느냐 하고 말하는 거죠. 훈계는 권위 있는 자가 주는 것이고, 논증이라는 것은 친구도 되고 뭐 후배도 되고 다 됩니다. 그런 사람들이 이제 어 증거를 들어서 논리를, 논리를 들어서 책망을 하고 했던 것도 가볍게 여겼다. 네. 이 권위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싫어하고 증오하고, 그 다음에 논리와 증거와 자료와 이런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하는 그런 말들에 대해서는 가볍게 거부하고 경멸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어떻게 됩니까? 어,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았다. 선생은 가르치는 직분을 가진 사람이죠. 그 사람이 공식적으로 혹은 뭐 사적으로든 가르치는 내용들, 그런 것들을 청종하지 않았다, 따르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, 이게 선생과는 다르게 그냥 가르치는 이는 또 어 그냥 친구도 되고 후배도 되고 뭐 아무나 될 수 있는 거죠.
그런 사람들이 또 나에게 주는 그런 목소리, 예, 거기에 대해서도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. 결국은 예, 다 거부하고 자기 멋대로 살았다. 자기의 어떤 그 정욕이 이끄는 대로 음녀의 그 고운 말로 호리는 그런 것에 그냥 혹해서 다른 모든 것은 다 거부해버렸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가벼움, 그 싫어함, 그 다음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듣지 않는, 그걸 따르지도 않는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끝까지 망하게 됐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런 그 우리가 내용을 살펴보면은 어, 우리가 뭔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을 때 그 음녀의 길이라는 것이 그냥 내가 음욕에 빠져서 가는 길만이 아니라 잘못된 길로 가는 모든 것을 통틀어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내가 빗나가고 있고 뭔가 잘못된 선택을 하고 그쪽으로 계속 가고 있는 동안에, 예, 그런 동안에 많은 훈계와 책망과 또 선생의 가르침, 또 가르치는 여러 사람들, 예, 그런 사람들이 다 그 나에게 그 소스를 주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계속 제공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실제로 어, 우리는 매일매일 회개할 수 있는, 돌이킬 수 있는, 바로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부여받고 있다. 예, 우리가 받아들이기만 한다면, 귀를 기울이고 들으려고 한다면, 예, 우리는 언제든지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때에 갔을 때에 거기는 뭐가 없, 없겠습니까? 핑계라는 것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. 왜 핑계가 없겠습니까? 하나님의 심판이 정확하고 공의롭기 때문이기도 합니다. 예, 그러니까 뭐 빈틈이 없으시고 완벽한, 완전한 공의로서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 앞에서 어떤 저항, 그 항소를 할 수가 없는 것이죠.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단회적으로 끝나버립니다. 재심, 삼심이 없습니다. 그냥 한 번의 심판으로 모든 것이 다 종결됩니다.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렇죠. 그런데 또 내가 핑계를 댈 수 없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예, 바로 내가 그 숱한 시간 동안에 많은 회개의 기회를 부여받고 있었다. 매일매일 나는 회개할 수 있었다 하는 것을 그때 가서는 확실하게 알게 되기 때문에 더 이상 핑계를 댈 수가 없다는 것이죠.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도 예, 자기가 한탄하면서 한탄하면서 깨닫고는 스스로 그것이 참 수많은 기회들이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면서 어째서 내가 그렇게 하지 않았던고 하고 탄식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오늘 우리는 그런 시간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 오늘 내가 눈 뜨고 생각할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내가 기도할 수 있는 모든 시간이 어떤 시간입니까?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의 시간입니다. 그것은 다양한 방식으로 나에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고 계십니다. 얼마나 많은 방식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회개하라고, 돌이키라고, 죄를 끊고 또 거룩한 길로, 올바른 길로, 또 왜곡된 데서 비뚤어진 데서 바른 길로, 공의로운 길로 가라고 가르치고 계신지 모릅니다. 이것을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것이죠. 세미한 음성에 내 양심을 울리는, 또 다른 내가 뭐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, 혹은 우연한 기회에 만난 사람이, 혹은 어떤 다른 사람들이 통해서도 권위 있는 자나 혹은 가르친 선생을 통해서나 주시는 모든 그 음성이 나를 거룩한 길로 돌이키도록 회개하라고 주시는 기회다. 그래서 오늘이 바로 그 시간이다 하는 것을 꼭 깨닫고 기억하시고, 그것을 싫어하거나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따르고 청종하고 귀를 기울여서 듣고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마지막에 이르러서 참으로 우리가 찬송을 부르듯이 예수님이 나를 인도하셨습니다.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습니다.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께 있습니다. 그래서 세세토록 찬송하면서 그 거룩하신 보좌 앞에서 함께 하나님을 노래하고 영광 돌리고 기쁨으로 흰옷을 입고 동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, 그런 자격을 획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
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.